먼지야, 밥 먹을래? 간식 먹을까? 오이구, 기지개 펴요. 간식 먹을까? 밥 먹을까? 오이구, 기지개 펴요. 먼지야, 표정이 살아났어요.
미미.
밥 먹고 싶지? 뭐가 없지? 밥 줄게. 밥 줄게. 먼지, 밥 줄까?
Ready?
<laughs> 밥 먹을 거예요. 기다려. 기다려. 오이? 오이? <laughs> 다시 가져올게. 먹어. 어디 있어요? 밥 어디 있어요? 먹어. 무슨 일이야? 어디 있어 밥? 밥 다 먹었지? 저녁 다 먹었지? 다 먹었어요?
Nope.
먹어. 먼지 먹어. 먹어. 이제 진짜 줄게. 기다려. 먼지 앉아. 먼지 앉아. 기다려. 기다려. 먹어. 어이구, 잘한다. 먼지 맛있었어? 먼지 맛있었어요? 맛있었어?